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 위에 숏박스 조합 그리고 파란 스프링 하나 걸어서 운동 시작할게요. 목 스트레칭 할 건데요. 이때 머리를 과도하게 당기는 거 아니고 어깨를 내려주는 느낌으로 호흡과 함께 스트레칭을 진행합니다. 반대쪽도 눌러주시고 사선 아래쪽으로도 방향 바꿔서 고루고루 늘려볼게요. 왼팔 머리 뒤로 넘기고 오른손으로 팔꿈치 잡아서 오른쪽으로 bending 해주세요. 최대한 늘어난 상태에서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갈비뼈 사이사이를 모두 벌려냅니다. 왼쪽 엉덩이가 떨어질 때까지는 아니에요. 이번엔 손을 바꿔서 오른손 뒤로 넘기고 왼팔로 오른 팔꿈치를 잡아서 왼쪽 bending 해주세요. 오른쪽 갈비뼈 사이부터 골반 위쪽까지 이미 벌어져 있고 거기서 추가로 호흡으로 더 늘려보는 거예요. 크게 마실 때 갈비뼈 사이 벌렸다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보냈다가 그 깍지 앞으로 보내 등을 동그랗게 만들어 볼게요. 다시 마시면서 깍지를 머리 뒤로 보내 허리에 아치를 만들고 내쉬면서 깍지와 명치가 서로 멀어지는 방향으로 등을 동그랗게 늘려줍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마실 때 깍지 뒤로, 내쉴 때 깍지 앞으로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깍지 위로 뒤로 쭉쭉 보냈다가 손바닥 자랑하듯 천천히 풀어주세요. 오른발의 앞볼 footbar, 양손으로 footbar 잡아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을 펴볼게요. 마실 때 무릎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무릎을 끈적하게 펴면서 가슴도 펴주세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부드럽게 폅니다. 끝까지 폈으면 뒤꿈치를 낮췄다가 올렸다가 뒤꿈치 내렸다가 올렸다가 다시 내리고 올리면서 종아리 근육을 추가적으로 늘려줄 거예요. 그 다리 앞바다리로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얹어주세요. 양손 footbar 잡고 앞으로 기울여 골반 스트레칭합니다. 이번엔 반대발 이어갈게요. 왼발의 앞볼이 footbar, 양손 footbar 짚어서 내쉬는 호흡에 왼무릎을 부드럽게 펴주세요. 마실 때 살짝 접고요. 내쉬면서 다시 지그시 펴줍니다. 무릎이 덜컹하는 느낌이 나게끔 확 밀지 않고 진득하게 밀어보세요. 가슴도 펴주는 느낌. 다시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쭉 뻗었어요. 뻗은 거 유지하고 뒤꿈치가 길어질게요. 올라왔다가 다시 뒤꿈치가 footbar 아래로 가라앉았다가 올라오고 뒤꿈치가 길어졌다 올라오고 한 번만 더 갈게요. 뒤꿈치 길게 뻗었다 올라옵니다. 무릎을 접어 carriage 제자리로 가져와서 그 다리 앞바다리로 오른다리에 올렸어요. 왼무릎을 가볍게 바닥 향해 눌러서 warm up 해주시고 양손 foot bar 잡아 잡아당기듯이 내려갈게요. 충분히 내려갔으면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더 골반을 이완해줍니다. 왼쪽으로 돌아앉아 왼다리는 앞바다리, 오른다리 외회전으로 foot bar, 오른손 그 앞에 잡고요. 반대 왼손 만세로 뻗어냅니다. 마시면서 무릎 접어 돌아올 때는 몸을 세웠다가 내쉬면서 지그시 무릎을 뻗어서 사이드 스트레칭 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이 덜컹하지 않게 부드럽게 펴내는 연습을 해봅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뻗어내는 왼골반부터 왼손끝 서로 멀어져요. 몸통 아래쪽으로 회전해서 양손으로 foot bar 잡아 5초 유지. 4, 3, 2, 1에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옆구리 조이듯 올라오겠습니다. 반대쪽도 돌아볼게요. 오른다리 앞바다리, 왼다리 외회전, 왼손 그 앞, 오른손 만세로 내쉬는 호흡에 내려갈게요. 마시면서 무릎 바깥쪽으로 접어내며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오른손 끝부터 오른 골반 끝 멀어지는 bending. 마시고 정면, 내쉬면서 왼다리 지그시 밀어주세요. 확 던지는 느낌 없어요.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갈비뼈 사이사이까지 손끝 뻗어낼게요. 몸을 아래쪽으로 돌려 한 손 한 손 foot bar 잡고 5초 유지. 4, 3, 2, 1에 정면 보고 옆구리 수축하듯이 올라옵니다. 자, 다시 foot bar 쪽을 바라보고 앉아주시고요. 무릎 안쪽에 미니볼을 끼울게요. 손은 박스 앞에서부터 뒤로 가볍게 밀어내듯 가슴을 펴주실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갈비뼈를 닫아주며 무릎 안쪽에 공도 지그시 눌러봅니다. 마실 때 힘을 풀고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볼게요. 다시 마실 때 힘 풀고 내쉬면서 공을 납작하게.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공 꽉 조여서 내전근 힘 유지하고 골반을 후방경사로 말아 half roll back으로 누워봅니다. 마실 때 다시 축신장, 내쉬면서 후방경사 만들어 roll back.
마시고 키 커져요. 내쉬면서 허벅지에서부터 배꼽이 멀어지는 느낌으로 half roll back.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복부의 힘을 느낄게요. 그 누운 각도 유지하면서 양손 뒤에 있는 shoulder rest를 바깥쪽으로 가볍게 잡았어요. 엉덩이 한 걸음 앞으로 갖고 발끝 flex로 foot bar. 자, 이제 foot bar를 밀어낼 거예요. 밀어내는 힘이 복부의 힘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마실 때 제자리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공을 조이면서 무릎 폈어요. 마시면서 돌아올 거고 세 번째 배꼽을 잡아당기는 힘, 무릎 펴는 힘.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후. 천천히 다리 펴주세요. 누운 각도 유지해서 양손 귀어 복부 근육 더 많이 써서 무릎 뻗을게요. 마시면서 무릎 접었다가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다리를 뻗는 느낌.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펴주세요. 마실 때 돌아오고 내쉬면서 길게 뻗어줍니다. 다시 양손 shoulder block을 잡고 발끝 포인에 양다리 tabletop 동시에 들어보세요. 마실 때 복부의 힘을 유지하면서 tabletop 다리 내렸다가 내쉴 때 끌고 올 거예요. 마실 때 내려가고 내쉴 때 끌고 오고요. 내전근에도 힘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끌고 와서 유지. 이번엔 그대로 다리를 앞으로 뻗어봅니다. 마실 때 다시 tabletop이고 내쉬면서 배꼽을 위로 당기고 다리는 멀리 뻗어대는 둘. 마십니다. 내쉬면서 복부에서부터 다리가 길어지는 셋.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를 쭉 뻗는 넷. 마지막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내전근 짧게 5번 수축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리 내려놓고 몸통 세워주세요. 이제 왼쪽으로 몸을 돌려서 왼다리 앞바다리, 오른다리 foot bar 앞쪽에 외회전으로 다리를 걸어주세요. reformer의 간격을 조정하셔도 좋고요. Foot bar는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양손 공을 끌어안고 발끝부터 정수리 서로 반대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마실 때 내려가고 내쉴 때 옆구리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마실 때 많이 내려가고 내쉴 때 조금만 올라올게요. 두 번 더 마시면서 내려가세요. 내쉬면서 올라오고 한 번 더 하는 동안 목이 bending되지 않고 진짜 옆구리로 올라왔어요. 이어서 몸통을 아래쪽으로 회전해 볼게요. 마실 때 정면이고요. 내쉬면서 아래로 회전하는 동안 가라앉지 않아요. 마시고 정면, 내쉴 때 잘 비틀어줍니다. 복부의 힘 한 번 더.
잘 비틀어서 동작 마무리. 정면에 손 짚고 다리 내려서 사이드 스트레칭으로 옆구리 늘려주세요. 올라와서요. 반대쪽 돌아보겠습니다. 뒤돌았을 때 오른다리가 앞바다리, 왼다리 외회전으로 footbar 앞쪽에 걸어주세요. 양손 공을 끌어안았고 발끝부터 정수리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많이 내려가요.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두 번째, 내려갈 때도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는 거고요. 세 번째 내려가고 올라올게요. 목이 너무 움직이지 않고 허리를 꺾어서 동작하지 않습니다. 넷, 셋, 홀드. 여기서 몸통을 아래쪽으로 회전할게요. 네 번 갈 거예요. 마실 때 정면이고요. 내쉬면서 복부 속 집어넣으며 회전. 세 번째, 다시 정수리가 길어지는 느낌의 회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회전. 돌아와서 오른손 헤드레스트 짚고 왼팔 만세해서 옆구리 다리 힘 풀어서 스트레칭합니다. 충분히 늘려주고 올라와 주세요. 이제 carriage로 내려와서 박스 바로 앞쪽에 무릎을 댄 네발기기 자세를 준비해 주세요. 팔꿈치로 박스를 지지할 거고요. 오른다리 뒤꿈치를 footbar에 지지해 줍니다. 오른쪽 다리가 footbar를 밀어내며 carriage를 움직일 거예요. 마실 때 돌아왔다가 내쉴 때 천천히 뻗어봅니다. 이때 박스를 밀어내는 느낌보다는 오른다리 펴는 느낌에 집중해서 4번. 돌아왔으면 오른다리 외회전, 뒤꿈치로 잘 밀어내는 4번 이어가 볼게요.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져서 돌아오고 두 번째 천천히 돌아오고 무릎을 던지듯이 펴지 않은 셋, 돌아오고 한 번만 더 넷. 모든 과정 중에 내 엉덩이 근육이 쓰이게끔 해주세요. 반대다리, 왼다리 뒤꿈치 footbar. 오른 무릎과 양 팔꿈치는 단단히 고정돼 있고 왼다리로만 footbar를 밀어내는 4번 이어갈게요. 마실 때 돌아올 거고 세 번째 뻗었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왼다리가 길어지면서 돌아옵니다. 외회전, 발 뒤꿈치 잘 밀어서 무릎은 벽면을 향하면서 움직일 거예요. 둘, 마실 때 무릎 벌려 돌아오고 내쉬면서 셋.
천천히 돌아오고 무릎을 던지듯이 펴지 않게 넷. 천천히 돌아옵니다. 박스에 엎드릴 건데 고관절 팬티라인 접히는 부위가 박스 모서리, 양쪽 뒤꿈치 V발로 천천히 무릎을 펴볼게요. 손은 carriage 앞쪽을 가볍게 짚어주시고요. 뒤꿈치 잘 붙여주세요. 무릎을 골반 너비로 벌려 접어주면서 돌아왔다가 끈적하게 뒤꿈치 힘에서부터 내전근을 연결해주는 둘, 마실 때 뒤꿈치 잘 붙고 엉덩이 내전근 연결해서 셋, 한 번 더 할 거예요. 마시면서 저항하듯 돌아오고 내쉬면서 뻗어냅니다. 뻗은 뒤꿈치에서부터 정수리가 길어지고 양팔 머리 위로 만세. 공을 이용해 서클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공을 굴릴게요. 네 바퀴. 그동안에 내 시야에 보라색 공이 보이지도 않았으면 좋겠어요. 반대로도 왼쪽으로 굴려줍니다. 엉덩이 뒤에서 공이 마주칠 때 가슴이 활짝 펴져요. 내전근의 힘, 복부의 힘. 네 바퀴씩 굴려주세요. 무릎 접어 돌아옵니다. 가슴 펴는데 썼던 그 공을 오른 무릎과 박스 사이에 넣고 팔꿈치 박스에 대주시고 왼쪽 뒤꿈치 풋바를 밀어내줍니다. 아까와 똑같은 동작인데 무릎과 박스 사이에 공이 있을 뿐이에요. 내쉬면서 왼다리를 천천히 뻗어줍니다. 셋. 스프링의 저항을 느끼면서 돌아옵니다. 다섯 번째는 왼다리 뻗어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과 박스 사이에 있는 공을 굴려 올려주세요. 세 번째, 복부 힘으로 무릎을 끌어당길 거고요. 공을 누른 채로 올려주는 네 번을 진행합니다. 돌아와서 무릎 방향 바꿔볼게요. 이제 박스와 왼무릎 사이에 미니볼, 팔꿈치 잘 밀어서 전거근 활성화. 오른 뒤꿈치가 풋바에 닿아서 스프링의 저항을 느끼면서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해줍니다. 마실 때 접을 거고 내쉬면서 천천히 펴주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쭉 뻗어 홀드. 여기서 복부 힘으로 공을 끌고 오는 네 번. 세 번째 복부 수축해서 공 가지고 올게요. 한 번 더. 후. 돌아와서 carriage가 끝까지 돌아올 때까지요.
이제 그 공은 무릎 사이에 넣어서 내전근을 활성화하는 데 사용합니다. 앞쪽에 있는 스트랩을 잡았고요. 손바닥이 위를 바라본 채로 팔 뻗어 준비. 내쉬면서 팔꿈치 구부려 바이셉스 curl 이어갑니다. 세 번 더 할게요. 내쉬는 호흡에 잘 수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천천히 놔주는 것도 중요해요. 셋. 계속 척추 길어지고 있고요. 내쉬는 호흡에 넷이에요. 스트랩을 잡은 양손 깍지 껴고 사이드 스트레칭 4번 이어갈게요. 내 몸이 통나무가 되었다고 생각하면서 마실 때 뒤로 기울여 주셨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두 번 더 할게요. 지지하고 있는 면이 적기 때문에 좀 더 불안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한 번 더. 마시면서 허벅지 앞쪽 길어졌다가 정강이 밀어내는 힘으로 올라옵니다. 양손 옆으로 뻗어내는 T-raise도 4번 합니다. 귀랑 어깨가 가까워지지 않게 팔을 뒤로 당기는 두 번째. 다시 셋. 한 번 더요. 마시고 앞으로 나란히 내쉬면서 양팔 양옆으로 뻗어내는 넷이요. 스트랩을 이제 앞에 걸어놓고 자리에서 일어나 보겠습니다. 오른다리 헤드레스트, 왼 무릎 박스. 양손 짧은 스트랩 잡아주시고 오른다리에 체중을 다 실어주세요. 힙 힌지 할게요. 마시는 호흡에 오른쪽 고관절 접어서 손끝이 바닥을 향했다가 내쉬는 호흡에 발바닥 전체를 잘 밀어내는 힘으로 몸통을 세워줄 거예요. 세 번 더 할 거예요. 마실 때 오른쪽 골반 잘 접어서 내려갔다가 내쉴 때 오른발바닥 밀어내는 힘으로 일어나세요. 세 번째, 천천히 내려갔다가요. 발바닥 지그시 밀어내는 힘으로 올라옵니다. 네 번째는 45도 내려가 홀드, 둔근의 힘으로 버티며 광배근 수축 4번 할게요. 마실 때 천천히 놔주는 거, 내쉬는 호흡에 스트랩을 가슴 펴는 느낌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세 번째, 당기는 동안 우리 오른쪽 엉덩이가 단단하게 안정성을 제공하고 있고요. 한 번 더 뻗었다가 이제 이어서 팔꿈치 접어볼게요. 팔꿈치도 4번 펴볼 거예요. 하나, 마실 때 접을게요. 내쉬면서 둘, 팔을 폈는데 더 뒤로 펴는 느낌으로 뻗어주세요. 셋, 가슴 열려있고 오른쪽 엉덩이 균형 잡고 한 번 더, 넷, 팔꿈치 잘 접고 오른다리 힘으로 일어나 줄게요. 이미 엉덩이가 불났지만 한 번 더 써볼게요. 팔꿈치를 스트랩에 걸어주고 양손 귀 옆에 가볍게 지지해주세요. 손으로 머리를 미는 건 아니에요. 다시 이번엔 마시는 호흡에 힙 힌지. 팔꿈치 모았다가 내쉬면서 팔꿈치 열어주세요. 귀랑 어깨 멀어진 채로 둘, 손이 뒤통수 밀어내지 않는 셋. 한 번 더 오른다리 지지 잘하고 넷에 유지. 그대로 깊게 힙 힌지 만들었다가 일어나는 마지막 네 번. 마실 때 내려갈게요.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세 번째 내려가고 오른다리 밀어서 올라오고 마지막 엉덩이 힘 꽉 줘서 올라오는 걸로 마무리. 손 조심히 풀고요. 발 바꿔보겠습니다. 왼다리가 헤드레스트, 오른 무릎은 가볍게 박스를 지지. 힙 힌지 이어갈 거예요. 한번 마실 때 왼쪽 고관절 잘 접어서 내려갔다가 내쉴 때 올라오는 두 번째, 세 번째 발바닥 잘 밀어냅니다. 한 번만 더 마실 때 힙 힌지, 내쉬면서 광배근 당기는 걸로 연결. 둘, 마시면서 천천히 놔주세요. 셋, 엉덩이 계속 힘을 쓰고 있고요. 한 번 더. 넷에 고정. 팔꿈치 접고 팔꿈치 펴는 삼두근. 세 번 더. 둘. 갈비뼈 잘 닫아주시고요. 세 번째 팔을 끝까지 펴세요. 마지막 넷. 돌아와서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는 것까지 그 스트랩을 팔꿈치에 걸어서 양손 중지가 귀 옆. 힙 힌지로 유지. 마실 때 팔꿈치 닫았다가 내쉬면서 팔꿈치를 열어줍니다. 마찬가지 네 번 할게요. 둘. 마시고 팔꿈치 닫았다가 귀랑 어깨 가까워지지 않게 셋. 한 번 더. 넷에 고정. 깊게 힙 힌지 만들었다가 엉덩이 마지막으로 많이 써볼게요. 세 번만 더 갈게요. 마실 때 내려가고 내쉴 때 올라가고. 척추는 중립으로 하는 거고요. 허리를 꺾어서 동작하지 않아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자, 스트랩 조심히 걸어 놓으시고 박스 가운데에 다리 외회전으로 만들어 앉아주세요. 지금까지 쭉 파랑 스프링 하나로 했고요. 이제 노란 스프링 하나로 바꿔서 진행할게요. 왼손 짧은 스트랩 잡아서 옆으로 나란히 하시고 오른손 귀 옆으로 척추 길게 뻗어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뽀빠이 포즈 하듯이 팔꿈치를 잘 접었다가 천천히 펴줄 거예요. 몸통이 최대한 고정된 상태에서 둘, 마실 때 놔주고 셋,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귀랑 어깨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넷, 바이셉스를 천천히 놔주는 것까지. 팔의 오금이 앞쪽을 바라보게 약간 내회전으로 바꿨고요. 스트랩을 잡은 왼팔을 foot bar 쪽으로 깊게 뻗어줄 거예요. 마실 때 정면이에요. 내쉬면서 몸에 가깝게 스치듯이 팔을 뻗어내 보세요. 몸통에 단단한 힘이 들어오고요. 내회전과 가슴 근육에 힘을 쓸 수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 멀리 뻗어 홀드 3초, 2초, 1초에 돌아옵니다. 가슴 앞쪽과 복부 힘으로 동작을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뒤돌아봅니다. 다시 외회전으로 앉았고 오른팔 멀리 뻗어 뽀빠이 팔 하듯이 바이셉스 컬 놔주고요. 두 번째 후. 척추는 위로 길어진 상태. 세 번째 당겼다가 천천히 놔주는 거. 네 번째 단축성 수축과 신장성 수축. 이어서 가슴 앞쪽의 힘으로 팔을 foot bar 쪽으로 뻗어봅니다. 마시고 내쉴 때 둘. 이때 뻗는 주먹은 내 가슴에 가깝게 움직일게요. 셋, 몸통에 힘 단단히 들어갈 거고요. 오른쪽 귀랑 어깨 가깝지 않습니다. 네 번째 뻗어서 몸통 힘으로 홀드 3초, 2초, 1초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역시 영상 촬영할 때 말을 안 하니까 동작을 빨리빨리 넘어가서 지금 녹음할 때는 영상의 속도 조절을 좀 했어요. 운동을 따라해 보는데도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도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